그 또 생육 중에 사용하신 것 중에 제가 해조 추출물 좋은 게 있습니다, 도프에. 그래서 알기퍼트도 써보셨어요. 그건 어떠셨어요?
음. 다른 해조 추출물에 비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음, 이것도 아미육십오처럼 치고 나면 바로 또 이렇게 육안으로 느껴지시던가요?
네, 네, 네.
오이 보니까?
맞아요. 그런 것도 좀 다른 사람한테도 그런 부분이 있으면 얘기를 해줬어요.
음, 음,
그런 거 한번 해봐라.
음. 그리고 또 쓰신 것 중에 생육 중에 이제 액상으로 되어 있는 저희 리퀴드 칼마그라고 칼슘 마그네슘, 그 질산태 질소 들어있는 그 핵심이 이제 칼슘 마그네슘이 바로 흡수되는 엽면 시비하는 그 리퀴드 칼마그도 썼는데 그건 어떠셨어요?
음. 그게 이제 날씨가 뜨거워지면서 절간이 막 늘어나기도 하고 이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밑으로 넣어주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고, 급하게 쳐야 될 때가 있어서 치면, 지금 보면 알겠지만 절간이 저희가 그렇게 막 심하게 차이 나는 게 별로 없잖아요.
네, 일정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적정한 시기에만 잘해주면 좀 제, 도프 제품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좀 그런 거에서.
음, 그게 칼슘 들어가면 느끼시는 게 잎 좋아지는 걸 일단 확인하고, 그 오이는 절간이 중요하니까 절간이 뭔가 좀 달라지는지 좀 많이 보고, 그리고 마그네슘이 어쨌든 또 들어가면 잎이 또 이게 더 훨씬 더 파릇파릇해지잖아요. 그 사장님도 아까 그 얘기 하셨는데 칼마그 쓰고 나니까 딱 다 그것도 치고 나니까 바로 알겠더라, 좋더라 그 얘기 하시던데 너무 칭찬만 <laughs> 해주셔가지고 이게 다 다들 왜 이렇게 좋다고만 하는 거야 하실 텐데, 예, 오해하실 수도 있지만 좋은 걸 좋다고 해야지 거짓으로 말할 수는 없으니까.
네. 음.
여기가 그리고 어, 이게 굉장히 최신식 시설이잖아요. 이 여기 건축비도 많이 들어가고 제가 안에 내부 설비까지 하면 거의 삼억 가까이 들었다고 주변 분들이, 원래도 오이농사 잘 지으니까 견학하러 오는 분들이 많지만 또 좋은 시설에 또 요즘 오이농사 어떻게 짓나 그래서 하도 손님들이 <laughs> 많이 오셔서 일을 못 하신다고 하실 만큼 어, 그런 분들이 찾아오셔서도 많이 보시고 재배하시면서도 느끼시고 하셨을 텐데 올해 도프와 함께한 오이농사 어떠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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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전반적으로 좋고 이제 수확량도 만족스럽고 자르기도 아까울 정도로 제품의 이제 그 좋은 점을 다 본 것 같아서 좋기는 해요.
음, 음. 도프 제품들이 실제로는 비싸지 않은데, 예, 비싸지도 않고 효과도 좋고 한데 막연하게 그냥 그쪽은 비싼 거 아니야?
음. 뭐 약간 그 도프가 그게 있어요. 약간 비싸지 않을까? 그런 생각 많이 하는데, 어, 요번에 이제 우리가 써보면서 가격 봤을 적에는 아미 육십오 같은 경우는 어, 이 가격이야?
<laughs>
이거 괜찮은데?
음,
이런 생각을 했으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영양제가 지금 이만 원대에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음,
거의 삼, 사만 원. 그리고 이제 급해서 막 찾고 찾다 보면은 가격이 점점 올라가니까 농가에서 되게 부담 엄청 많이 가는데, 그 도프 제품 이제 저희가 지금 몇 가지 써본 거는 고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성능은 제가 확실하게 정말 좋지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겉도 이뻐야 되니까 포장도 최대한 신경 쓰는 거고, 너무 신경을 썼나? <laughs> 작년에는 너무 처음부터 더웠잖아요. 계속 줄곧 뜨거웠잖아요. 근데 올해는 생각보다 저온이 뚝 떨어지, 온도, 야간 온도 뚝 떨어지면 가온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올해 그게 이제 조금 오이에 반영된 게 고가로 좀 보인 것 같고, 예, 저온이 좀 자주 왔죠.
음. 네.
꽤 자주 왔죠.
네.
그래서 그렇게 좀 어려운 날씨, 그리고 요즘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어, 이상기후. 예, 이제 특히 농민분들은 바로 알잖아요.
음.
왜냐하면 해마다 농사를 짓고 있는데, 예, 가면 갈수록 날씨 때문에 너무 힘들다.
맞아.
그래서 그 날씨를 극복할 방법, 우리가 날씨를 바꿀 방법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더 양질의 제품을 어떻게든 적용해서 좋은 농산물을 만들어야 시장에 이제 좋은 가격을 받고 이제 팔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도프에 이제 제품이 많잖아요. 저희가 거의 다 갖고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 활용하시면 지금 여기 이렇게 우수한 오이 농사 사모님, 사장님 하신 것처럼 다른 분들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
그냥, 그냥 이게 다른 분들이 우리가 뭐 오이 농사 잘 져가지고 가격 잘 받는 거에 궁금해서 오시는데, 저희가 그냥 하는 말은 그걸 적정한 시기에 적정한 제품을 엽면시비든지 관주로든지 그걸 잘 넣어주면 그냥 누구든지 다 좋은 품질의 오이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거에 너무 이제 뭐 솔직히 농가에서 돈 적게 들고 좋은 물건 많이 나오면 좋게 하겠지만, 사람이나 식물이나 뭐 조금 얘네들한테 관심 많이 가져주면 그 관심 가져주는 대로 얘네가 보답을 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좋은 제품 찾아서 얘네들한테 공급해주면 얘네들도 그거 알아서 그냥 보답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잘 하시라고 심는 날에 오신 분들도 있었어요.
음, 음,
그분들한테도 이거 이거 이렇게 비교해봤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런 게 있으면 한번 써봐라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주거든요.
음,
써보고 좋으면 하, 하라고.
음.
왜냐면 농사를 우리가 지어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느껴봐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해보라고 이렇게 이제 에스코트 같은 경우도 오이에 말고 다른 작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줘보고, 아미 육십오도 한번 해보라고 줘보고, 그분들이 해보고서 좋다고 그래서 사는 거하고 우리가 막 좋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틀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추천을 많이 해주고, 이제 청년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제품 갖다가 적절한 시기에 잘만 활용을 하면 그렇게 오이 농사가 뭐 까다롭다 막 힘들다 해도 그만큼 이제 애들이 잘 자라주면 괜찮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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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만 잘해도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는 거예요.
음. 수확량도 좋았고 날씨를 감안해도 그거를 이제 잘 극복하고 기형과도 별로 없이 그렇게 좋은 품질의 오이도 나왔고, 도프랑 같이 한 오이 농사에서 제가 들은 것 중에 가장 제가 기뻤던 거는 안정적으로 갔다.
음, 음,
어, 날씨도 막 변화되고 이게 뭐 하나 실수해버리면 그게 바로 작물에 티가 나는데 이 안정적으로 가기 정말 어렵잖아요.
맞아요. 네,
제가 이제 그래도 같이 참여해서 도움이 됐다고 하니까 예, 저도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음,
어, 이제 여름 잡기 들어가게 되면 또 이제 다른 걸 또 신경 쓸 부분이 많을 텐데 그때는 또 그때에 맞는 또 제품들을 도프에 또 다 갖고 있으니까요. 그런 걸로 좀 적용해 보시면 또 여름 잡기가 특히 힘들잖아요, 오이가.
음. 바이러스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예, 오이가 약해질 수밖에 없죠.
음,
사람도 여름에 더워서 힘든데 오이도 힘들죠. 예, 올해 봄 잡기 이렇게 아주 무사히 무수하게 잘 진행됐고, 예, 여름 잡기도 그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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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어주시고, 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음.
네, 도프맨 오늘은 충주 오이농장에서 인사드렸습니다. 좋으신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저도 오늘 기분이 참 좋은데요.
음.
다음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모님 감사합니다.
네.